작가님 또 아낌없이 주는 또 우리 희구지 않습니까? <laughs> 제가 빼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픽을 하나 또 뽑아주셔야죠. <laughs> 헬리오시티.
와,
자, <laughs> 이제 안 나오시겠다. <laughs> 너무 귀찮게 가지고. 자, 작가님, 뭐 부동산 투자하신 지 이미 십육 년 차신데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 분위기 좀 어떻게 보고 계세요?
지금은 어, 서울 수도권은 상승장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상승장, 음.
네. 지방 쪽은 그냥 보합장.
보합장.
네, 지방은 더 이상 떨어질 게 없는 것 같고요.
아, 이미 많이 떨어져서.
네, 뭐 이미 큰 광역시들 뭐 대전, 대구, 울산, 광주, 부산 이런 곳들이 이미 많이 떨어져서 더 이상 떨어지긴 쉽지 않다고 보지만 그런 광역시 또는 그 외 지방을 볼 때는 신축만 봐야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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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축.
네, 구축은 힘을 못 쓸 거예요.
음. 아, 네. 그럼 서울은 이제 뭐 상승장이다라고 시작하면 뭐 지금 들어가도 괜찮나요?
어, 근데 이 상승장이 이천이십삼 년 재작년 초부터 시작했어요. 그때 또 꾸준히 말씀드렸지만 뭐 한 삼, 사십 퍼센트 떨어지는 것들이 많으니까 지금 사면 좋겠다라고 많이 말씀드렸는데 그 대부분의 반응은 뭐 너나 많이 사세요 막 이런 반응이었거든요.
음. 음.
근데 저는 지금 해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네. 진짜 급매 싼 물건들은 거의 다 들어갔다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급매는 없어요. 네, 네.
예, 급매가 없죠. 그리고 이미 일부 지역들은 뭐 마포 성동구는 이미 전고점 넘은 아파트들도 많아요.
이미 넘었죠.
예, 이미 넘어서 진짜 좋은 아파트들, 우리가 선호하는 아파트들은 이미 버스가 떠난 듯한 느낌이 좀 <laughs> 들긴 해요.
네. <laughs> 어, 근데 이게 지금 뭐 전고점을 돌파를 했지만 어, 십 년 뒤를 보면은 그 전고점 돌파한 곳들이 더 많이 올라 있어요.
음. 아, 음.
그래서 상급지 그 전고점을 회복했냐 안 했냐 이걸 따지기 전에 어, 그냥 가장 좋은 걸 사는 게 맞아요.
음, 음. 아.
네, 그게 하락장에 와도 잘 버티고 또 반등장 때도 빨리 튀어 올라갑니다.
음, 음. 네. 어, 그러면 결국에는 아직 안 오른 거보다 이미 많이 올라와 있는 거를 사는 게 그래도 낫다라는 말씀이시군요.
네, 그게 여유가 되시면 그런 걸 더 사는 게 낫죠.
음. 네. 자, 뭐 일부 전문가들은 향후 집값은 대선 공약보다는 금리나 경기 상황에 좌우될 거다라는 이런 분석도 내놓고 있는데요. 작가님 생각은 좀 어떠세요?
금리는 별 의미 없다고 생각해요.
음.
기준금리가 내려가도 은행에서 올려버리면 또 아무 의미가 없고, 금리는 상업용 부동산과는 좀 밀접한 관련이 있죠.
음. 음, 음, 음.
건물 시장, 오피스텔, 상가 이런 것들은 금리랑 그 영향이 미치는데 주거용은 별 상관이 없고, 경기 상황은 어, 경기가 좋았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네. 근데 지금 뭐 굉장히 경기가 안 좋잖아요. 뭐 지디피가 지금 거의 뭐 마이너스가 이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나중에 뭐 주거용 부동산에 영향을 크게 미치진 않을까요?
주거에 영향을 미치려면 대량 실직 사태가 벌어져야 돼요.
네.
아이엠에프 때나 그때 대량 실직했잖아요. 회사들 다 망하고 이렇게 되면은 집값 떨어집니다.
아, 그러니까 이런 급격한 어떤 위기가 오지 않는 한 지금 상승장의 흐름은 꺾이지는 않을 것 같다, 이런 말씀이시죠?
어, 가다가 또 멈췄다가 또 주춤했다가 또 이렇게 가다가 또 주춤했다 이런 거의 반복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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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근데 이 소득이 되게 중요한데 소득이 사람들이 확 줄어들게 되면은 집값은 빠질 수밖에 없어요.
음. 음.
전세가, 매매가 다 빠질 수밖에 없는데 만약에 소득이 그냥 경기는 어려워도 소득은 그대로다. 특히 직장인들의 소득 그대로다 하면은 그냥 가는 거죠.
음. 네, 그렇군요. 소득이 중요하다 이런 말씀 좀 주셨습니다. 자, 일단 뭐 전문가마다 집값 상승이나 하락 시그널을 느끼는 이런 순간이 좀 다르더라고요. 작가님 같은 경우에는 어떤 순간을 집값이 움직이는 시그널로 이렇게 판단하세요?
최상급지에서 시세가 좀 꺾였을 때.
네.
네, 근데 그게 한 건의 거래가 아니라 좀 여러 건의 거래가 났을 때.
네. 여러 건.
그리고 또 하나는 평소에 오르지 않았던 것들 있잖아요.
음. 네네.
정말 경기도 끝자락에 있는 것들, 그런 것까지 오르기 시작할 때.
음, 음.
네, 그때는 또 하락 시그널이죠.
음. 음. 이때는 뭐 유동성의 팽창으로 인해서 결국에는 칵테일 파티 같은 거죠. <laughs> 빨리 나와야 되는.
그래서 그 저는 남들이 좋아하는 곳이 오르는 거는 별로 신경 안 써요. 거긴 당연하게 오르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런데 평상시에 수요가 전혀 없었던 것들까지 오르기 시작한다?
네.
그거는 과열이고 거품이죠.
음. 음, 음, 음.
네, 그럴 때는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게 만약에 나오면 가지고 있는 거 팔아야 되나요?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팔고 나서 내가 살 거를 일단 정해야 됩니다.
음. 음. 아.
특히나 하락장이 오면은 비싼 것들이 더 많이 빠지거든요.
음.
그래서 그때 한번 점프해야죠.
고려할 수 있는.
네.
그러면 내가 약간 무주택을 유지하고 있어도 되나요? 월세를 살면서? 리스크가 있나요?
네, 리스크가 있죠.
음.
왜냐면은 그 하락장이 언제 올지 몰라요.
아, 그렇죠.
그리고 하락장이 와도 현재 시세보다 더 비쌀 수도 있습니다.
음.
네, 한 채 해두고 그 다음에 뭔가 대응을 마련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무주택을 그냥 유지하고 돈을 갖고 있는 건 좀 위험할 수 있다. 이런.
위험하죠. 아, 그때 살걸. 이런 후회를 또 합니다.
아, 네. 맞아요.
<laughs>
자, 혹시 뭐 집값 상승 혹은 하락 시그널이 있을 때 이제 무주택자 혹은 유주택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상승 시그널이 만약에 뭔가 보인다. 예를 들면은 분당이 막 빠르게 움직이고 있으면은 그게 그 밑에 있는 광교라든지 뭐 아까 말씀드린 수지 쪽이라든지 이런 곳들로 퍼져갈 가능성이 크거든요.
음. 음.
어쨌든 상급지 순서대로 오르기 때문에 어, 그 다음 차례는 여기 차례가 되겠네.
네.
그런 걸 좀 어느 정도 예측을 하시고 그쪽으로 접근하신 것도 방법이 되겠고요.
음. 음.
하락 시그널에는 무주택자는 이제 적극적으로 준비를 해야죠. 네, 어, 드디어 떨어진다.
네.
그런데 이게 무한정 떨어지기를 기다리면 안 됩니다.
음.
현재 시세 대비 얼마까지만 떨어지면 난 무조건 산다.
음.
오십 퍼센트까지는 안 되고요.
음.
한 이십 퍼센트만 떨어져도 무조건 산다.
음.
이렇게 준비를 하셔야 되고, 유주택자 같은 경우는 갈아타기 준비해야 됩니다.
네. 자, 우리 혹시 뭐 작가님 뭐 아파트 고를 때 좀 더 많이 오를 것 같은 아파트 선별하는 이런 방법이 있어요? 노하우?
우리의 인식 속에 순위 같은 게 있잖아요.
네. 네.
순위가 높으면 높을수록 더 많이 올라요. 네, 근데 그렇지만 너무 높은 곳들은 너무 비싸잖아요.
음. 네, 그렇죠.
그래서 그냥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제가 자주 말씀드렸던 그 변화가 많은 곳들 위주.
음.
네, 이쪽이 아무래도 가만히 있는 곳보다는 조금 더 상승 여력이 있겠죠.
음. 아.
그리고 또 하나는 구축인데 정말 가능성이 없는 곳으로 모여있는 곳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초 대비 전혀 반응이 없는 것들은 피하셔야 됩니다.
음. 음.
네.
음. 일단 우리 좀 작가님 힘들게 모셨으니까 또 작가님 또 아낌없이 주는 또 우리 휘구지 않습니까? <laughs> 제가 빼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자 금액 대별로 지금 시점에서 어떤 걸 좀 투자하면 좋은지 한번 여쭤볼게요. 갭으로 이 점 오억이다. 지금 좀 투자하기 좋은 이 점 오억.
수지구청이죠. 네, 네.
수지구청 여전히 수지구청과 성복역 사이.
성복역 맞습니다.
네, 일단 지하철로 조금 칠백오십 미터, <laughs> 팔백 미터까지 더 요 정도 거리면 뭐 한 삼, 사 분이면 가겠네요.
네, 네, 한 팔백 미터까지. 네, 네.
그죠?
팔백 미터면 한 칠, 한 십 분 정도 걸릴 수도 있어요.
지하철역까지. 음. 십 분?
네, 네, 그 정도면 괜찮습니다.
어, 네. 저는 뛰어가니까. 네.
<laughs> 네.
<laughs> 네. 아, 저 그럼 저번에 나오셔가지고 수지 말고도 안양하고 인덕원 또 말씀해 주셨잖아요.
막 거기도 있죠. 그 안양역 주변에 보시면은 또 준신축, 구축들이 좀 있는데 거기도 괜찮습니다.
네. 음. 음. 음.
안양역이랑 딱 붙어 있는 곳들 거기도 괜찮고, 그리고 인덕원 동탄선이 생기는 농수산물 시장 그 주변에 보시면은 또 그쪽도 좀 접근이 가능해요.
안양, 안양역? 음. 네. 음.
네, 거기도 연식에 따라 이억 오천에서 한 삼억 오천까지 네, 충분히 볼 수 있는 곳들이 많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이 경기도 남부와 그리고 사 호선을 타고 또 서울로 갈 수 있는 일자리를 커버할 수 있어서 거기도 수요가 늘 많은 곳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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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안양역, 인덕원역, 수지구청역 요 세 개 다 괜찮다.
네, 네.
내가 오억 갭으로 만약에 사겠다. 어디를 추천해 주시겠어요?
오억 갭.
네.
어, 성동구에 있는 행당동, 네, 그, 네, 그쪽에 오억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네. 행당 대림이나 행당 행진타운. 음.
뭐 청구, 뭐 신당 이쪽에 보시면은 매매가는 한 십억인데 전세가 오억, 그리고 매매가는 십일억인데 전세가 육억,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아. 음. 네. 네. 음.
네, 근데 이게 오억으로 상당히 타이트해요.
네.
네, 여기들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 당산 쪽에, 네, 당산에 당산역과 너무 붙어있는 곳들은 너무 비싸고요.
음. 음. 당산. 네. 비싸고. 네.
너무 작-, 약간 거리가 있는 곳들, 네, 그런 곳들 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디엠씨 쪽에, 네, 가좌역에 이렇게 또 대단지들이 있거든요.
음. 디엠씨. 네. 네. 그쵸. 신축. 거긴 거의 준신축이죠.
네, 네, 거기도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가재울 뉴타운. 네네. 음, 음. 그러면 지금 뭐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성동구, 당산, 가좌역, 그죠? 디엠씨. 어디가 제일 좋나요? <laughs> 원픽.
근데 사실 그 당산에 말씀드리는 곳들은 약간 소형 단지거든요.
음.
네, 거기는 사실 한 사억에서 사억 오천대로 접근 가능한 곳이고, 네, 아무래도 성동 쪽이 조금 더, 네,
아, 더 저렴하게도 가능. 음. 성동 쪽이. 네. 그러게 아직까지 여기가 어, 이미 전고점을 신축들은 많이 올라갔는데 아직 못 따라간 지금 말씀해 주신 그 아파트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여기도 좀 유력하게 따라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자, 그럼 이제 칠 점 오억이다. 또 모았어요. 칠 점 오억 정도다.
육억에서 팔억 정도로 말씀드릴게요.
네. 네네네.
네.
좋습니다.
첫 번째 생각나는 곳은 제가 자주 말씀드렸던 상도 쪽입니다.
네.
장승배기역, 상도역, 숭실대 입구역 이 근처 신축 아파트들, 준신축 아파트들 이쪽 보시면 좋겠고, 네,
네. 음. 네. 네. 준신축. 힐스테이트. 아니면 그 상도역에 그, 사, 그 전철역에 바로 붙어 있는 거 있잖아요. 노량진 뉴타운에.
상도 파크자이 거기도 너무 좋죠.
네.
근데 거기는 너무 좋아서 매물이 없어요.
네. 좀 비싸죠. 아, 그래요?
네, 집주인들은 안 팔아요.
아, 거기 참 좋을 것 같은데.
네. 네.
네.
<laughs> 그 다음 또 접근해 볼 만한 곳은 마포죠.
<laughs> 마포. 음.
네, 마포 공덕역에 딱 붙어 있는 뭐 신공덕 래미안 일 차라든지 아니면 마포 태영이라든지 공덕 래미안 삼 차, 사 차, 오 차 뭐 이런 곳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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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더 좋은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마포 더 클래시 이런 곳들도 있는데 여기는 지금 팔억으로 조금 간당간당해요.
음. 음. 아, 근데 만약에 돈이 있다면 내가 뭐 팔억, 구억 있다면 그런 걸 사는 게 맞는 거예요.
그렇죠. 네.
아.
뭐 마포 프레스티지 자이라든지 마포 더 클래시라든지 공덕 자이라든지 그런 신축을 사는 게 더 맞긴 하죠.
음. 음. 음.
이게 약간 부담이 된다 하면은 서대문구 신촌 쪽으로 가면은 이편한 세상 신촌도 있고요.
음.
그리고 신촌 푸르지오도 있고, 네, 이쪽도 한번 같이 보시면 좋겠고요.
아, 네. 음.
동쪽에 살짝 있는 북아현 뉴타운 이, 삼 구역 여기 매물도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음. 음.
그리고 또 같이 보면 좋을 곳은 강동구죠.
강동구.
네, 강동구에 있는 고덕역 주변에 있는 상일동역 주변에 있는 곳들.
음. 네.
네, 여기가 또 구호선 연장 호재가 있기 때문에 되게 강력한 호재거든요.
음. 그렇죠. 네. 음, 음, 음.
구호선 연장은. 그래서 요 주변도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뭐 상도, 마포, 강동. 자, 세 개를 좀 해주셨는데, 자, 원픽 또 한번 말씀해 주시죠. <laughs> 네.
아, 근데 마포가 제일 비싸요. 네, 신-, 마포 신축으로 보기에는 좀 타이트해서 마포 좀 구축으로 보고 강동 신축 또 상도 신축 본다면 여기서는 강동하고 마포가 조금 더 비싸요.
네, 그렇죠. 마포. 네.
상도보다는.
음, 음, 음.
네. 근데 저는 뭐 비슷비슷하다 봅니다. 네.
음, 나중엔 다 비슷하게 올라갈 거다.
네.
네.
어쨌든 마포가 제일 비싸긴 한데 그, 그 폭을 유지해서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
네. 음, 그럼 세 군데 그물을 좀 펼쳐놓고서 싸게 급매로 살 수 있는 걸 사는 게 낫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자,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대망의 십 점 오억, 십일억. <laughs> 네. 강남 들어갈 수 있나요?
그렇게 되면은 네.
네. 음, 아니, 아니, 아닌가요?
아, 네, 토허제 때문에 안 되고요.
좀 부족한가요? 아, 그렇죠.
네.
그럼 토허제가 만약에 풀렸다.
네. 그러면 그 헬리오시티.
네. 헬리오시티.
네.
아,
그리고 분당에 있는 시범.
시범.
네.
음, 네.
시범의 대형 평수들. 네. 그런 것들은 재건축하면 너무 좋아지고요.
네.
그리고 대형 평수는 분담금도 좀 적어요. 네.
음. 어, 근데 이쪽 같은 경우에는 전세금이 좀 낮지 않나요?
또, 네, 그래서 십억씩 필요해요. <laughs> 네.
아, 네, 그렇군요. 음.
그리고 또 같이 보면 좋을 곳은 옥수동 신축 아파트들, 옥수동 한강변에 있는 것들, 네, 옥수 리버젠이나 옥수, 네, 파크힐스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삼십 평대.
아, 네네. 리버젠이나 힐스. 음,
또 동작구에 있는 아크로 리버 하임, 네, 이런 것들도 또, 네, 너무 좋고, 또 흑석 재개발 구 구역 십일 구역 이쪽 매물도 한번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음, 흑석? 네. 네. 아, 원픽 하나 또 뽑아주세요.
<laughs>
<laughs> 헬리오시티. 자, <laughs> 이제 안 나오시겠다.
와,
<laughs> 너무 귀찮게 가지고. 자, 분당 시범 대형단지, 옥수동 신축단지, 흑석 신축, 혹은 재, 재개발 재건축. 자, <laughs> 너무 어렵나요? 그래도
흑, 어, 흑석 재개발.
흑석 재개발이요?
네.
아, 정말요? 와, 이 부분 좀 약간 의외인데.
네.
그쪽 한강변에 붙어 있는 데만 가격이 높고 그 뒤쪽으로는 조금 약하지 않나요?
네.
시세가? 괜찮나요?
뒤에 있는 것도 세요.
세요?
네.
어.
앞에 있는 거는 뭐 엄청 세고요. 뒤에 있는 거는 거의 마포 수준으로 가고 있습니다.
음, 음. 아, 네. 흑석이 뭐 입지상 뭐 바로 반포 옆이니까 좋긴 한데, 음,
네, 반포와 여의도 사이라서. 근데 거기에 대단지에 한강까지 보인다. 그러면 뭐 엄청나죠.
음, 음. 근데 약간 흑석이라는 그 뭐 제가 폄하하려는 건 아니고 약간 이렇게 위호돼서 확장 가능성이 없는 도시 같다라는 좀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입지 자체가. 그런데도 좋나요?
만약에 그 단점이 없으면 반포시 되겠죠. 네, <laughs> 그래서 그 언덕에 좀 인프라도 없잖아요.
아, 네. 음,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그런 한계점 때문에 여의도와 반포보다는 저렴한 겁니다.
음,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 구호선보다 조금 멀리 떨어져도 괜찮나요? 굉장히 올라가던데.
구호선 접근성을 좀 보셔야 돼요.
네.
네.
약간 구호선은 그래도 가까웠으면 좋겠다.
네.
<laughs> 자, 그럼 만약에 물건을 못 구했다. <laughs> 그럼 그 다음 두 번째로 선택하실 게 뭐가 있을까요?
어, 제가 그 헬리오가 사실 뭐 더 좋죠.
음. 헬리오. 음.
그런데 좀 적은 돈으로 나중에 큰 폭의 상승을 기대했을 때는 아무래도 재건축 호재가 있는 곳이 좋다고 보거든요.
올라갈. 음, 음, 십억으로 가시겠군요.
그렇게 봤을 때는 분당 시범도 너무 좋죠. 네.
그러니까 이미 가격대가 조금 뭐 십억, 십일억 이렇게 크게 되면 좀 미래 가치를 좀 보고 투자를 하는 게 좀 난 거군요.
네. 네. 그래서 같이 보면 좋을 곳이 잠실에 있는 장미 아파트.
가능성을 열어. 장미 아파트.
네. 그리고 우성 일, 이, 삼 차. 이런 곳들 너무 좋아요.
음. 아, 네.
네. 여기가 지금 이십억 중반대거든요.
네, 되면 뭐 삼십억 이상 갈 곳이니까.
네. 네.
그렇군요. 자, 오늘 뭐 저도 작가님 모시고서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뭔가 좀 개안을 하는 <laughs> 눈이 떠지는 이런, 어, 공부를 많이 했다라는 좀 생각이 드네요. 그래도 오셨으니까 몇 개 질문 더 드려보겠습니다. <laughs> 뽑아 먹을 때까지 뽑아 먹어야 되니까. 자, 자, 혹시 뭐 부동산 사고 팔 때 거래 수수료라든지 혹은 뭐 네고라든지 뭐 거래할 때 이렇게 흥정을 좀 하시는 편이신가요? 아니면 뭐 그냥 다 주시나요?
반드시 하죠.
아, 반드시 하나요? 음.
일단 시세 자체 그 호가를 조절하려면 내가 먼저 가격을 제시해야 됩니다.
아, 네.
네, 그래서 이 금액이면 무조건 산다.
음.
근데 그게 터무니없는 금액이면 안 돼요.
음.
그래도 호가와 그리고 최근 실거래가의 중간 정도? 근데 이 정도면은 이 매, 매도하는 사람도 납득을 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 정도면 나는 무조건 살 테니까 부동산에 그렇게 좀 여러 군데 말해놓고 어, 연락을 주시라.
아, 그렇죠. 네. 음. 음, 음, 음.
그리고 명함까지 주셔도 돼요.
음.
보통 명함 우리가 부동산에 받잖아요. 근데 내, 나는 진짜 만약에 할 거라면 내 명함에다가 예를 들면은 뭐 저는 팔억 삼천이면 무조건 합니다 하면 팔 점 삼 적어두시고 무조건 연락 주세요.
네네. 음. 어. 음.
무조건 삽니다.
음.
근데 이렇게 내 명함까지 주면은 또 이분들도 믿거든요.
음. 네.
네. 그리고 중개 수수료를 그 좀 협상을 할 때는 가계약금이 이미 들어가면 늦어요.
음. 음, 음, 음.
가계약금 보내기 전에 이거 수수료 <laughs> 네.
네. <laughs>
얼마까지 이거를 좀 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아, 네. 자, 혹시 마음에 드는 이런 동네 급매물이 나왔을 때 좀 빠르게 계약하는 이런 방법이 있나요?
거기서 죽치고 있어야 돼요.
아, 아, 그냥 물고 줄 때까지.
네, 그게 제일 좋아요. 네, 근데 그 부동산 사장님이 좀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아, 네.
뭔가 마음이 편하시거나 이런 분 말고 되게 적극적이신 분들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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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전화하고 막 하는 분들, 그런 분들 한 두세 분을 딱 정해놓고 내가 계속 주기적으로 가서 좀 잡아야겠죠.
맞아, 맞아. 음, 음. 자, 우리가 뭐 아파트를 매수하는 것보다 이제 어려운 게 또 매도하는 거잖아요.
네.
음, 매도자는 또 생각하는 수익률이 있을 테고, 뭐 갈아타기에도 또 적절한 시기가 있을 거고, 작가님이 생각하시는 가장 좋은 매도 타이밍 혹은 갈아타기 타이밍 언젠가요?
매도 타이밍은 더 좋은 걸 살 때입니다.
음.
사실 수익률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음.
이게 오르지 않았더라도 더 좋은 걸 살 수 있다면 그냥 가, 가는 게 맞아요.
음. 아.
왜냐하면 그게 나중에 더 많이 오를 거기 때문에. 네, 그래서 좋은 자산으로 계속 이렇게 갈아타기를 해나간다고 생각하는 게 맞겠습니다.
음. 음.
그래서 어떤 분들은 얼마 오르면 팔까요?
네.
몇 프로 오르면 팔까요? 이거는 별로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음.
네, 그래서 더 좋은 걸 살 타이밍이 되었을 때가 가장 좋은 매도 타이밍이고, 그리고 갈아타기 좋은 타이밍은 시세가 좀 붙었을 때.
음. 음.
네, 그때가 가장 좋은 타이밍이긴 하죠. 어, 하락장이 상급지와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의 시세가 더 붙어요.
음.
네, 그래서 하락장을 꼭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남들이 슬퍼할 때, 내 집이 비록 일, 이억 떨어졌을지라도 삼, 상급지가 삼, 사억 떨어졌다면 그걸 즐기고 갈아타기 하셔야 됩니다.
음. 음. 음.
네, 근데 만약에 시세가 영 안 붙는다 그러면은 내가 돈이 좀 모였을 때, 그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아유, 오늘 뭐 이렇게 바쁜 시간 내주셔서 명확한 이렇게 또, 음, 해답을 주셔가지고 저희 아마 구독자분들도 굉장히, 어, 유익한 시간이셨다고 아마 생각이 됩니다. 저희 뭐 반응이 좋으면 <laughs> 저희 고정 출연해 주실 거죠?
<laughs> 아, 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십육 년 차 부동산 실전 투자자 송희구 작가님을 모시고요. 부동산 종잣돈 빨리 모으기부터 부동산 선별하는 법까지 다양한 인사이트 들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댓글을 많이 써주셔야지 <laughs> 송희구 작가님을 쉽게 또 모셔올 수 있으니까 많은 댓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식이 되고 돈이 되는 부동산 클래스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